6월 14일 사도행전 21장 27절부터 36절입니다. 그 이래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잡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러라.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치기를 그치는지라. 이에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 쇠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물으니 무리 가운데서 어떤 이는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치거늘 천부장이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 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니라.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 하자고 외치며 따라감이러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억울한 일을 당하여도입니다. 바울이 결례를 행하고 이래가 지나는 때 큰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바울 입장에서는 대단히 억울한 일입니다. 바울이 당한 일이 꼭 성도가 사명을 수행하다가 겪는 일처럼 보입니다. 사명을 수행하다가 겪는 억울한 일은 어떤 것일까요? 첫째, 사역의 결과에 따라 저항을 받기도 합니다. 27절을 보시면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등장합니다. 29절 말씀에 따르면 아마도 에베소에서 온 것 같습니다. 이들은 절기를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서 왔는데 아시아 지역에서 사역한 바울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울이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한 사역을 근거로 무리를 충동했습니다. 바울 입장에서는 아주 억울하고 속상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사역했고 열매도 맺었는데 그것 때문에 억울한 일을 당한 것입니다. 성도의 삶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이루고자 열심히 하는데 그로 인해 오히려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둘째, 오해 때문에 곤란에 처하기도 합니다. 29절을 보면 사람들이 바울을 오해했음이 드러납니다. 바울은 이방인을 성전으로 데리고 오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34절을 보면 어떤 이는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치지만 천부장이 진상을 파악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무리가 집단적으로 바울을 오해한 것입니다. 정확한 이유도 알지 못하고 단지 감정에 이끌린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사명을 이루고자 하는 성도에게도 일어납니다. 의도하지 않았는데도 오해받고 위협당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놀라운 방법으로 도우시니 소망이 있습니다. 오해받고 위협만 당한다면 성도의 삶이란 아주 비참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도우시니 소망이 있습니다. 게다가 그 방법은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는 놀라운 방법입니다. 성전 인근에서 수비하는 로마 군대가 개입해 바울을 구출한 것입니다. 사명을 수행하는 성도 여러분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도우심이 있기를 바랍니다. 사명자의 길이 절망적이지 않은 이유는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